날씨가 굉장히 덥죠.
네.
네.
<laughs> 저는 이런 날씨를 생각해 보면 동남아 같은 날씨 같아요. 동남아가 굉장히 습하고 덥거든요.
네.
우리가 대만까지는 가봤잖아요.
네.
그렇죠? 하엘이는 엄마 <laughs> 뱃속 일 일차인가 이 일차일 때 어, 태국에 있었지만 <laughs> 어, 세포였을 때 갔죠. 세포였을 때. 근데 그쪽 날씨가 진짜 너무 덥고 습하기 때문에 저녁에 이제 시장이 열려요. 야시장이라 그러잖아요. 우리 대만에 있을 때 야시장 가봤잖아요.
네. 네.
야시장. 공산사를 갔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치킨도 먹고, 그쵸?
네.
거기에서 어, 또 용과라는 과일도 좀 딱딱한 걸 먹고, 원래 그게 아닌데 그걸 먹기도 했고 그랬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하엘이 옆에 이제 노숙자 아저씨가 이제 하엘이를 이렇게 쓰다듬기도 했고.
그러게요.
예, 기억. 왜요, 왜요?
그리고 대만에서 소시지 먹었는데 맛없어서 아빠한테 드렸어요.
아, 맞아요. 그런 기억도 있네요. 맛없는 거 주는 기억 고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더우니까 우리가 그런 야시장이 발달된 곳으로 갔잖아요. 뭐 기회가 되면 베트남 쪽도 필리핀 쪽도 이런 야시장이 많이 발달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덥고 이제 날씨에 따라서 아니면 춥고 또 날씨에 따라서 문화가 다르겠죠. 음식도 다르고 마찬가지죠.
네.
근데 한 가지 모든 게 똑같은 것이 있어요. 한 가지는 전 세계적으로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모든 곳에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은, 진짜 예배하는 사람들은 정말 이 세상이 그리스도께 돌아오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요. 우리가 대만에 있을 때 지나가다가 외국인 교회를 지나가게 되었어요. 거기에서는 옆에, 전 기억이 나요. 옆에는 그 결혼하기 전에 옷을 입는 턱시도나 웨딩드레스가 이렇게 있는 가게 근처에 외국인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외국인 교회였어요, 그곳이. 근데 그곳에 지나갈 때마다 참 대만 땅에도 예배 드리는 사람이 있구나. 불교를 많이 믿는 국가거든요.
네.
예? 근데 예배 드리는 곳은 언제든지 있구나. 제가 예멘이란 땅에 갔을 때도 거기는 다 무슬림이잖아요.
네.
알라가 아니면 무함마드가 선지자고 그 사람의 권위가 있는 이름 속에서 그 예멘의 땅 안에 교회가 있었다는 거예요. 무엇이죠? 하나님께서는 어느 곳에도 계시고 그 땅 가운데 바뀌길 또 원하신다는 것이죠.
네.
원래 예멘이라는 땅도 이제 어, 기독교와 또 유대교를 믿는 땅이었어요. 근데 어, 이제 정복전쟁으로 인하여서 그렇게 뭐 무슬림이 되고 그랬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계속 계속 섭리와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에 우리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랬던 것은 기독교 강요를 하기 위해서예요. 기독교 강요. 어, 칼빈은 왜 기독교 강요를 만들었을까요?
어,
하나님을 더 알려.
맞아요. 하나님을 더 알려고. 어떻게 더 알려고요?
어,
책으로,
책으로도 알아야 되고 성경으로 알아야 제일 중요하죠.
성경으로.
왜, 아, 왜 칼빈을 썼을까요? 그때 당시에는 배경이 엄청 힘이 센 교회들이 있었어요. 로마 카톨릭이란 교회가 있었어요. 근데 그 교회가 있는데 왜 굳이 칼빈은 이 책을 썼을까요?
제대로 믿, 믿는 사람이 없어서.
제대로 믿는 사람이 없어서. 그 말도 맞죠. 왜 써야 됐을까? 목숨을 걸어야 되는 일이었어요. 너 교황청에, 교, 교황이 이제 황제잖아요. 교회의 황제, 엄청 센, 파워가 센. 거기에 대드는 거냐 하면서 죽을 수도 있, 있어요. 여러분은 그런 마음이 좀 어렵지 않을까요? 교황이 너 이상한 거 만들면 죽일 거야, 이렇게 기독교 강요 같은 거 쓰면 다 화형시킬 거야. 실제로 화형을 당했어요.
그래요?
아, 칼빈이 당한 건 아니고, 네.
아,
많은 사람들이 이단으로 몰려서. 근데 왜 기독교 강요를 쓴 이유가 잘못 믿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잘못. 예수님을 잘못 믿고 있고, 그리고 교황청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신부잖아요. 신부, 지금으로 이제 뭐 이제 목사 같은 그런 어, 느낌인데, 근데 그들이 어, 성경을 가르치지도 않고 헛소리만 하, 하는 거였어요.
네?
그리고 배불, 자기 배부르기 위해서 어, 비리도 저지르고 거짓말도 하고, 그리고 성경이 아닌 다른 말들만 하니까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황,
어, 황폐해져요. 네, 완전 완전 망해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죠. 목사가 설교를 똑바로 전해야 되잖아요.
네.
뭐, 뭐 어떤 이야기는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목사가 다른 이야기만 해요. 뭐 우리 동네에 있었던 이야기, 아니면 정치 이야기만 하는 목사들도 있어요. 아, 정치에 뭐 어느 특정 정당을 지지해야 된다, 우리가 지켜야 된다, 이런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이 뭐 양극단이 어떤 특정한 정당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정치만 얘기해요. 그런 목사들도 있고, 아니면 뭐 신비적인 거, 마술적인 거, 아, 내가 어떤 사람의 눈을 뜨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의 병을 고쳤습니다, 이런 것만 이야기해요. 성경에 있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어떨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은 열광해요, 그거에 대해서. 아니면 돈을 잘 버는 그런 비결, 어떨 것 같아요? 공부 잘하는 비결, 어떨 것 같아요? 설교 시간에.
어, 안 믿을 것 같아요.
에?
안 믿을 것 같아요.
안 믿을 것 같다고요?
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어 제가 이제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때는 그런 책이 아주 유행이었어요. 어, 서울대학교에 간 한 종교학과에 간 사람의 이야기, 지금 목사가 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도 좀 약간 문제점들이 많이 드러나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 뭐 하버드 대학교에 간 이야기, 예, 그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교회가 이런 식으로 너희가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어떻게 해야지만 복을 받고 이 땅에서 축복받는다, 이런 이야기만 했다면 이게 성경의 의도대로 가고 있었을까요?
아니요.
전혀 아니죠. 어떠세요? 자신의 이제 살아오면서 성경을 어떤 식으로 알고 있었고, 어, 성경과 관련 있는 그런 시절을 보내왔나요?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한번 얘기해 보실까요? 최엄마가
도덕적으로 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왜 도덕적으로 살려고 했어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하니까.
아, 교회에서 아, 너 착하게 살아야 된다, 너 그 엄마 돈 훔치지 말아야 된다, 아, 아빠 호주머니에 있는 그 만 원 빼지 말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
네, 그쵸. 엄마, 아빠 그거 많이 가져갔네.
아, 맞아요. 근데 그 도, 도덕적이지 못했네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몰래 몰래 교회에서 그거 몰랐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쵸.
에이, 뭐 여러분 들어보세요. <laughs> 이랬답니다. 어, 어때, 어때요? 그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요? 짧은 인생을 이제 십 년 살았잖아요. 십 년 넘게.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음, 음, 도덕적으로 산 거.
아니, 왜 앵무새요? <laughs> 따라하지 말고.
<laughs>
예수님을 어떻게 잘 알고 있나요?
음, 성령으로 잘 알고 있어.
성경으로 잘 알고 있다고요? 오, 성경을 보시나요?
음,
아빠가 보라고 했을 때 봤어요.
아빠가 보라고 <laughs> 봤어요.
아, 이 위기를 빨리 넘기기 위해서. 저 지난, 지난주 그 이제 주일학교에서 설교를 어떤 걸 들었죠?
음, 어, 그 달란트 정도는 조금밖에 안 한 것 같아요.
아, 그래. 달란트 시장을 너무 기억이 남았어요. 자, 어, 어떠세요? 그 김군은 이제 어떠세요? 약간 율법적으로 믿고 있나요?
아니요.
어떻게 믿고 있어요?
어, 저, 저는 남한테 보여주고는 식으로 믿고 있는 것 같아요.
남한테 보여주고 있는 식으로요?
네.
그게 율법적이에요, 그게.
아, 그래요?
네, 남에게 보여주는 것도. 남에 의해서 행동하고 있는 거잖아요. 왜 남에게 왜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 거죠?
어, 저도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 나, 남에게 잘 보여줘야지 내가 더 인정받고 사랑받게 될 것 같아서요?
네.
예, 그게 아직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직 심겨지지 못해서, 예, 그럴 수 있어요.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되게, 어, 마음속에 행동적으로도 되게 형편없잖아요. 이런 모습들. 우리가 옛날에 있는 그, 아까 얘기했듯이 신부와 같이, 그쵸?
네.
천오백 년대 그 신부와 같이 개혁되지 못한 사람들이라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때 이제 칼빈은, 칼빈이 이게 되게 대단한 사람이긴 한데, 뭐 또 엄청 대단한 사람은 아니에요. 우리가 뭐 칼빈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뭐, 이, 뭐 이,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 종교 개혁은, 아, 개혁, 개혁이 뭐죠?
어, 단, 아닌데,
예? 개혁이 뭐예요?
어, 모르겠어요.
개혁, 개혁이 뭐예요? 개혁.
바꾸는 거예요.
뭘 바꿔요?
원래 있던 거를요.
뭐 원래 있던 것이죠. 이게 폼이라는 게 있잖아요. 폼.
네.
뭐 축구할 때 폼이 있잖아요.
네.
아, 리폼이라고 하면 이거 개혁이라고 하거든요. 이 원래 있는 상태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뭐죠? 이 기독교 강요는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성경으로 돌아가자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어, 구약 성경에 보면 요시야 왕이 있었어요. 요시야 왕. 여덟 살에 이제 왕이 되었는데 그 사람이 한 일 중에 대단한 게 종교를 개혁했다는 거예요. 종교 개혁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뭐 산, 산당 지은가, 뭐 말이 길어지면 하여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다시 모든 걸 다 때려 부수고 더 하나님 가까이 하려고 사람들을 초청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원하시는 대로 그 뜻대로 하려고 한 왕이 요시야 왕이었어요.
여러분은 여덟 살보다 좀 나이가 많잖아요, 이제.
네.
그렇죠? 그, 그 사람 그때 왕이 되었는데 여러, 여러분도 하, 하나의 어, 왕 같은 사람이죠. 왕 같은 제사장이죠. 자, 그렇다면 이 종교 개혁을 할 수 있었던 그 힘은 성경으로부터 출발했어요. 그래서 이 성경으로부터 출발하니까 나의 눈이 성경에 있다 보면 하나님에 더 가까이 하게 되고 예수님의 심장을 갖게 돼요. 나의 두근거림이. 그러면 딱 치면서 이대로 있을 수 없다. 내가 이렇게 살 수 없다. 사명을 발견한 거예요. 칼빈이 그냥 기독교 강요를 아 이거 내가 좀 잘난 척 해야지 해서 썼던 것이 아니고 이렇게 살 수 없다. 이렇게 살 수 없다. 지금처럼 살 수 없다. 라고 해서 종교개혁, 기독교 강요를 쓰고 계속 집필하기 시작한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자세가 바르지 못해요. 그렇죠?
네.
뭐 핸드폰 볼 때, 아이패드 볼 때, 공부할 때 자세를 바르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휘어져요. 점점점. 뭐 거북목이 돼요. 아빠도 지금 거북목이거든요. 자세가 좋지 못해서. 그럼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수정해야 돼요. 왜? 이대로 살 수 없기 때문에. 병든 사람도 있잖아요. 뭐 심혈관 질환, 뭐 당뇨 있는 사람, 암 있는 사람 있잖아요.
네.
계속 그대로 두면 점점 빨리 죽어요. 저희 이제 외할아버지들 당뇨가 있었잖아요. 오늘 생각이 났는데 그 엄마랑 처음 만났을 때 어떤 목사님 집에서 예배를 같이 드렸거든요. 근데 그 외할아버지가 계속 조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쉬지도 않고. 근데 그 목사님 설교가 길긴 길었어요. <laughs> 여자 목사님 그 분인데 되게 엄청 길었어요. 아, 계속 조시는 거예요. 근데 끝까지 이제 나이가 들으셔도 조시고 끝까지 조시는 거예요. 왜? 이 건강 관리를 안 하시니까 개혁이 안 되는 거예요. 건강에 대해서. 그때 그때 당뇨, 당뇨예요? 바꿔야 돼요. 따끔한 뭔가 있었으면, 동기가 있었으면 어땠을까요? 지금 살아계셨어요. 우리의 영이 살 것은 어떤 거예요? 따끔한, 이대로 살 수 없다. 바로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했죠? 위선이 있다는 것이죠. 뭐 있죠? 생각이 없다는 것이죠. 야, 노는 게 제일, 노는 게 제일 좋잖아요. 언니들이랑 같이 함께. 우리는 자매들이야. 그거 아니에요? 아, 얘기해보세요, 그러면.
그 형제야?
잠자는 게 좋아요.
잠자는 게 제일 좋다. 악하고 게으른 종이에요.
아니, 자매가 아니고 형제야.
아니, 알겠어요.
어떠세요? 도덕적으로 살려고 그랬어요. 남이 나에게 질투하는 걸 좋아했다는 것이죠. 아우, 질투를 낚이지 나에게. 내가 너무 잘 살고 있어. 그래서는 안 돼. 근데 엄마가 고쳐지는 계기가 있었어요. 어떻게 고쳐졌어요?
아,
대학교 가서 고쳐졌을까요? 아니에요. 그녀는 몰래 몰래 술을 마셨어요.
아니요.
안 마셨어요? 대놓고 마셨어요. 그래서 근데 대놓고 술을 마셨어요.
몇 번 안 마셨어요.
몇 번 안 마셨는데 술에 취했어요. 아, 술 마실 수 있잖아요. 근데 방탕했어요.
술에 취한 적은 한 번밖에 없어요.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악함이 다 드러나요. 몰래 몰래 하려는 것이죠. 아, 그럴 수 있잖아요. 내가 이제 육 학년인데 담배 정도 필 수 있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어, 내 필 수 있잖아. 아, 내가 좀 멋있게 보이고 싶어. 그래, 폐, 폐렴 걸릴 거야. <laughs> 막 반항할 거야 나는. 어떠세요?
폐렴, 아니, 폐암이요, 폐암.
<laughs> 폐렴에서 폐암으로 이제 진행되죠. 어떠세요? 난, 나는 너무 예뻐 보이고 싶어. 난, 나는 사람들에게 아이돌 노래처럼 부를 거야. 무엇이든지. 찬양을 불러도 아이돌처럼 부를 거야. 가요처럼 부를 거야. 어떠세요? <laughs> 자, 이렇게 감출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럴 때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엄마가 변할 수 있었다는 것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뭐 남편을 잘 만나서 그랬을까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남편으로 삼았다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놀랍습니까?
와.
신랑으로 삼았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써. 예전에는 엉망진창이었어요. 엄마가 얼마나 엉망진창인지 몰라요. 자네도 똑같아요. 하, 무에서부터 유리 창조해내게 얼마 했는지 아세요? 근데 이 힘이 지금까지 있었던 것은 성령의 능력밖에 없어요. 성령님이 도와주시지 않았으면 아, 엄마는 변하지 않았을 거예요. 점점 괴팍해질 수 있었어요. 너 자녀들도 마찬가지죠. 그리스도의 사랑과 어, 훈육을 할 때도 사랑으로 하지 않았으면 이 아이들 어떻게 됐을까요? 맨날 반항했겠죠. 맨날 아이폰 사줘. 나는 왜 사과도 없어. 난 나에게 썩은 사과도 없네. 이러면서 화를 냈을지도 몰라요. 맨날 일기 쓰면서 우리 집은 왜 아이폰도 하나도 안 사주지? 나는 왜 염색을 빨간색으로 하고 싶은데 왜 빨간색으로 하지 못하지? 사과 같은 내 얼굴인데 빨간색으로 염색을 하게 해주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무엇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이죠? 성경이 우리 가운데 전해졌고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소요리 문답, 소요리 문답 했었죠?
네.
그리고 교회사를 잠깐 했었고 계속해서 무언가를 계속했어요. 성경을 계속 읽고 성경을 나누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나누고 제자훈련도 하고 이런 시간들 보냈어요. 아, 막 피곤해요. 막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끝까지 해냈어요. 왜 해냈을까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긍휼히 여겨 주셨기 때문에.
나 같은 사람을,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 같은 사람을 택하셨다는 것이죠. 내가 당연히 예수 믿는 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 중에, 아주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택하셨다는 것이죠. 나를 택하셨기 때문에 지금 기독교 강요를 이 시간에 공부하는 거예요. 우리는 에어컨도 틀지 않고 있잖아요. 헐, 헐떡거리지도 않잖아요. 왜? 뒤에 시원한 산이 있기 때문이에요. 아, 지구를 존중하기 시작했어요. 아, 에어컨 틀고 시원하게 하고 싶어. 우리는 땀도 흘리고 시... 물론 땀 흘리고 힘들 수 있죠. 하지만 우리는 지구를 보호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체를 보호하기 시작했어요. 마, 많이 살려고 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어, 뭐가 필요 없어요. 많이 필요 없어요. 왜? 그리스도만으로 많을 만족하기 때문에. 아, 더 좋은 차 사고 싶어요. 더 좋은 집 살고 싶어요. 근데 우리는 그러려고 추구하잖아요. 무엇을 추구하죠? 하나님나라. 하나님나라. 그렇다면 우리 다른 가족들은 어떨까요? 엄마 아빠 돈 열심히 벌어서 나에게 맛있는 것도 사줘. 너희, 너희들 공부 안 하면 너희 시, 시골에서 농사 짓거나 아니면 공장에서 일해야 돼. 이런 식으로 교육을 해요. 아, 목사님 아들 딸들이 그렇게 교육한다니까요. 집사님 장로님들이 아, 공부 열심히 해야지, 이놈 이놈 새끼야, 내가 그래야지. 그 위선이 세제 교회에서 아, 이런 이런 태도를 취하고 있어요. 우리는 무엇이에요? 다른 사람들 또 다른 가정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돈 많이 벌어서 우리 자녀들 행복하게 해줘야지, 돈으로. 어린아이들의 그 소원 성취의 그런 어, 글귀들을 보게 돼요. 제가 한 번씩 이제 사찰에 가보잖아요. 절에 가보면 어린이들이 다 이야기하는 거, 우리 엄마 아빠 만수무강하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근데 소망이 거기까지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거기까지밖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가까이 하기 위해서 이 기독교 강요를 공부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의 욕심과 그리고 우리의 자랑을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못 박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자기 부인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 그때 당시에는 성직자들이 오락을 좋아했어요. 오락이 뭐죠?
게임이요.
아, 예, 그 게임인데 뭐 이런 누르는 게임이 아니고 자기 멋대로 즐기고 싶은 거 뒤에서 몰래 몰래 이런 것들 많이 있다고요. 자기 그때 당시에는 배고픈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지금처럼 삼시세끼를 못 먹었어요. 한 끼도 먹기 힘들 시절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성직자들은 엄청 배가, 배가 나오는 거예요. 어디, 어디, 어디가 생각나죠? 북한이 생각나잖아요. <laughs> 북한이 생각나지 않아요?
네.
다 날씬해야 되는데, 어? 만인이 평등한 공산주의라며. 근데 왜 몇 사람을 배, 배가 나왔어? 그 딸도 배가 나오고. 제가, 제가 뭐 정치를 이야기하는 것과 아니잖아요. 우리 인간이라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들 돌봐야 된다는 것이죠. 맞아, 아니에요, 김다혜? 돌봐야 돼, 안 돌봐야 돼요? 아멘 하세요, 김다혜. 그만하고.
자, 그래서 이 시간 속에서 우리가 코로나를 지나갔잖아요.
네.
그때 당시에는 종교개혁 그 당시에는 페스트가 지나가고 있었어요. 아, 쥐들이 울고거리고 시체가 엄청나게 쌓여 있어요. 엄청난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죽어가요. 그 속에서도 여전히 교회의 지도자는 정신 차리지 못했어요. 어, 코로나가 지나갔습니다. 교회가 정신 차렸나요? 정신 안 차렸어요. 우리 정신 차리게 해줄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종교개혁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아! <coughs> 이대로 살 수 없다. 이대로 살 수 없다. 제가 지난주에 감기 걸렸잖아요. 이대로 살 수 없기 때문에 계속 운동을 했잖아요. 이거 회복돼 면역력 길렀잖아요. 딱 좋은 음식을 먹으려고 더 노력하고 있잖아요. 바뀌고 있잖아요.
음.
커피를 제가 마시나요 요즘에? 안 마셔요. 아메리카노 맨날 있었잖아요. 저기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라졌어요. 왜? 우상이 사라진 거예요. 저의 하나의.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써 기도와 말씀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에는 기도를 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계속 고민 중이에요. 어떻게 하나님한테 가까이 있을까? 우리가 이런 개혁 속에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니,
맨.
기도하겠습니다. 누가 기도죠?
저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세요. 김다혜도 두 손 모으고 기도.
하나님 항상 하나님 뜻대로 살게 도와주시고 세상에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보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